안녕하십니까. 광주에서 사업하고 있는 편경일입니다. 그 상위, 상위 스폰서는 이디아이알 하윤희 대표님이시고, 그 상위 브이피는 이브이피 양민준 우보미 스폰서님이십니다. 그 저는 협심증으로 심장에 스텐트 시술까지 받았습니다. 근데 거기에 또 당뇨에 고지혈증, 그다음에 그 통풍까지 그 건강에 아주 건강이 뻘겠습니다. 아주. 근데 그 건강에 관심을 갖고 그 운동도 병행해 가면서 관리를 하고 있었는데, 그러던 중에 힐리를 접하게 되었습니다. 근데 처음에 그 양민준 스폰서님이 그 분석을 해주시는데 그 일주일 전에 병원에서 들었던 이야기를 똑같이 하시는 거예요. 깜짝 놀래가지고 아, 이거 한번 사-, 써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그 하윤희 대표한테 임대를 해서 약 한 달을 써봤습니다. 근데 그렇게 뭐 좋다 이런 느낌은 받진 않았지만 기대를 갖고 한번 제가 구매를 해서 사용해 봤는데 역시 제 돈 들이고 쓰니까 더 열심히 꾸준히 쓰게 되더라고요. 이게 그, 그러, 그러다가 이제 그 프로그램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디바이스를 또 구매하게 되고, 또 애들도 많다 보니까 더 몇 개 사서 쓰고 지금 한 힐리 디바이스 여섯 개, <laughs> 그 저, 저, 저 맥힐리는 한 세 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애, 애들이 넷이라서요. 그, 그, 그리고 한 일 년 정도 그 당뇨 프로그램을 꾸준히 돌리면서 중간중간에 통풍 프로그램도 병행을 해서 썼습니다. 네, 약 일 년 정도 지나니까 당뇨의 그 혈당화 수치 같은 경우는 제가 최고 칠 점 일 정도 나왔는데 일 년 쓰고 나니까 육 점 이까지 떨어지더라고요. 그 의사 선생님이 뭐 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당당하게 힐리 썼어요. 그랬더니 고개 돌려버리더라고요. 인정하고 싶으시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. 근데 그리고 이제 그 아무튼 힐리에 대한 믿음도 높아지고 그 운동하면서 운동하면서 그 운동도 하는데 주위에 그 피트니스에서 같이 운동하는 사람들이 너 왜 이렇게 많이 뛰고 열심히 하냐 그러면 이거 내, 난 이거 있어서 열심히 이렇게 한다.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이거에 대한 책임감 때문에 자랑을 했으니까 더 해야 될 것 같아서 또 제 나름대로는 거품을 물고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. 그 힐리요 한두 번 써가지고 효과 보진, 바로 보진 않습니다. 한 번 써서 효과 보면 그것이 마약이지. 꾸준히 열심히 사용하다 보면 분명히 힐리는 좋은 효과로 보답할 겁니다. 믿고 한번 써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